전수, 전주시 마, 전주시 만성 전주시 만성동 상가에서 누수 전주시 만성동 상가에서 누수가 있다고 해서 방문했습니다. 지금 계량기에서 물이 약간씩 새고 있네요.
잠궜죠? 그 다음에 또
예. 일 층에, 아, 그러면 일 층에 여기, 여기 세면대, 그 사무실 뒤쪽으로.
여기는 물이 없고,
여기 이제 열도 돼요?
음, 여기는 수도가 없나요?
아니요, 지금은 쓰시면 안 됩니다.
아, 예.
여기 샤워.
그건 아예 안 써서 저희가.
예. 아예 안 쓰고 또 여기는 수도꼭지 없나요?
예, 없어요.
지금 건물 내에 있는 앵글 밸브를 모두 다 잠궜는데도 계속 계량기가 돌아가고 있습니다. 이쪽 부동전 쪽에서 누수가 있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. 이쪽 작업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부동전 사올까요? 네. 네, 부동전 아래쪽에서 물이 많이 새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소리가 쉬 이렇게 들리네요. 지금 이쪽으로 물이 새서 흐르고 있습니다.
부동전 아랫부분 밸브에서 터졌습니다.
뺄까요?
음, 됐어. 조금
부동전이 녹 부분. 네, 부동전 체결 다 됐고 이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부동전 교체는 완료됐고요. 계량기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계량기를 쓰고 계시네요. 물을 쓰고 계시네요. 좀 전에 안 돌아가는 거 확인했었는데. 네, 사모님 작업 완료됐고요.
네네.
지금 세탁기 쓰는 거 외에 어, 계량기 안 돌아가는 부분 그 부동전 교체하면서 바로 확인했습니다.
네.
예, 이제 물 쓰셔도 됩니다.
네. 네, 알겠습니다.
네, 네, 수고하십시오.
수고하셨습니다. 네.